안녕하세요, 테르입니다. 리세마라 다음으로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죠. 육성 누구부터 올릴까요? 정답은 없지만 효율적으로 컨텐츠를 공략하기 위해서 추천드리는 우선순위로 올려야 하는 육성 영웅 순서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첫 육성은 누구를 올릴까요? 어, 저는 단언컨대 영순위 육성 순서는 애정캐부터 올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에픽세븐은 수집형 게임이고 수집한 영웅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애정캐가 있다면 그 캐릭터가 보고 싶어서라도 게임을 한 번 더 들어오게 됩니다. 어, 제, 제 가장 큰 애정캐는 세즈인데요. 세즈 덕분에 제가 꼬접하지 않고 여기까지 게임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어, 게임을 하다 보면 월법, 월법이라든지 어, 소환에서 올 삼성만 나온다든지 강화시 효효에 과학을 당하고 어, 심연이나 토벌 등에서 너무 어렵고 게임 진행이 막히는 등 게임에서는 꼬접할 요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어, 그때마다 여러분들은 애정캐를 보며 심신의 안정을 찾아야지 게임 진행이 계속 가능할 거예요. 자, 그러면 애정캐 다음으로 정말 공략에 충실한 일 순위 육성 순서부터 알아볼까요? 첫 번째 육성 순서는 쫄작 기사입니다. 쫄작 기사 육성 오각을 찍으시고 미궁에서 나오는 유베리드, 성웅 등으로 캐릭을 강화시켜 놓으면 두 번째 육성부터는 상대적으로 올리기가 수월해집니다. 추천하는 첫 육성 영웅은 어, 헤이스트, 세즈, 시더, 클라리사, 도끼병, 빌트레드 등 쫄작 기사가 가능한 강력한 광역 스킬 혹은 강력한 단일 스킬 등을 가지고 있는 캐릭입니다. 두 번째 육성 순서는 단일 딜러입니다. 어, 강력한 단일 딜러를 육성해 놓으면은 심연 등반할 때나 룬작이나 토벌작, 미궁 도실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월드 촉매작을 할 때 첫 육성 쫄기사만으로는 클리어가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요. 이때 단일 딜러를 파티에 추가해서 이쫄작으로 진행하면 수월하게 클리어가 가능해집니다. 추천하는 영웅은 로리나, 카린, 암살자 카르투아 등이고요. 첫 육성에서 추천했던 헤이스트나 세즈, 시더 등도 두 번째 육성 영웅으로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나중에 심연 육십이 층을 생각한다면 저는 강력한 무상성 딜러 로리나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육성 순서는 힐러 및 서포터입니다. 세 번째 육성부터는 본격적으로 심연 고층 및 토벌 고단을 염두에 두실 텐데요. 이때 추천하는 영웅은 데스티나, 안젤리카, 아카테스 등의 힐러와 엘슨, 디에리아, 어, 리코리타, 아밍 등의 서포터 영웅입니다. 서포터 캐릭 서포터 캐릭의 육성 순서는 본인의 장비 보유 상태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어, 저는 심연 고층을 공략하려는데 디에리아 속도 장비가 너무 부실해서 많이 죽길래, 어, 디에르, 디에리아부터 육성을 올렸고 이후에 엘슨과 데스티나 순서로 올렸습니다. 어, 이처럼 서포터 캐릭 육성 순서는 정해진 순서라기보다는 본인이 심연을 오를 때 생존, 생존력이 떨어져서 가장 먼저 죽더라 하는 캐릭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추천드리는 육성 영웅 순서를 다시 정리해보면 애정캐, 쫄작기사, 단일 딜러, 힐러 하나, 서포터 둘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육성 영웅이 다섯에서 여섯 명 정도 완성이 되셨다면 현재 에픽세븐 전체 컨텐츠를 진행하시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겁니다. 물론 템작도 어느 정도 진행이 되어야 합니다. 어, 이후에 다음 육성 영웅 올리는 순서는 아레나 상위권을 위한 월광 캐릭터 및 내가 진행하는 컨텐츠에 부족한 점을 채우는 영웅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육성해 오셨다면 전반적인 게임의 흐름이 보이실 거고 내 파티에 부족한 영웅이 스스로 보이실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후에 육성 올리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어, 이후에 나올 신캐를 빠르게 육성 올리기 위해 판타지마를 모아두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어, 이것으로 육성 영웅 올리는 순서 공략을 마쳤습니다. 어, 공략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 질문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즐거운 에픽세븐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